안녕하세요, 라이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레이포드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미니벨로 트라이폴드류 자전거 바스켓과 스템백 리뷰 영상입니다. 이번 제품은 감사하게도 레이포드 측에서 리뷰를 좀 작성해 주십사 제품을 좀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제공받아 리뷰를 만들게 되었고요. 요즘 장마가 계속되는 와중이라 좀 3회 정도밖에 테스트를 해보지 못해가지고 우선은 언박싱 겸 짧은 사용기를 먼저 이렇게 남겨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제공받은 제품은 자전거 바스켓인 레이포드 LT1과 레이포드 스템백입니다. 두 가지 다 검정색, 그리고 약간 그레이 컬러가 섞인 스템백 이렇게 해서 제품을 제공받게 되었고요. 우선 이 제품 바스켓 재질 자체를 좀 보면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악천후 속에 유용할 것 같은 원단이 사용되었고요. 말은 바스켓 타입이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 아주 편리하게 덮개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기존의 바스켓 타입 제품 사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이 비가 오거나 위에서 뭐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점이 제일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 제품 바스켓 타입이면서 위에 덮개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위에 부분이 방수 재질이고 입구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롤업을 하게 되면 엄청 편리하고 열고 닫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롤업을 한 상태에서 보시는 것처럼 버클, 그리고 그 외부에 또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외부용 또 끈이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시면은 안쪽에 작은 소지품 혹은 이렇게 이제 파티션처럼 나눌 수 있는 포켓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덮개 재질은 바스켓 또 자체 원단과는 또 다른 방수 원단이고요. 싸구려 비닐 같은 느낌은 아니고 고급 무비 같은 데서 사용되는 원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구니처럼 사용하시려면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 넣는다, 접어 넣는다고 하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바스켓처럼 됩니다.
이 제품은 바스켓 자체에 프레임까지 전부 포함돼서 판매되는 제품이고요. 프레임은 바스켓에서 이렇게 벨크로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마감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가지고 마감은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이 거치대 부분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이 맞기는 맞는데 이게 좀 유격이 있고 타다 보면 막 덜컹덜컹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제가 당당직구, 올리, 시바이크 이런 세 종류 제품에 사용해 봤는데 완전히 딱 맞고 유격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을 실제 착용하는 느낌은 어떠냐면 성인 남성이고 꽤 한덩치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착용하면 남성용 토트백 같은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일상 가방 정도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 물건 담기에도 부족함 없는 그런 사이즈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듦새가 참 좋다고 느낀 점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장착하고 나가면 유격이나 영상 보시는 것처럼 유격이나 흔들림이 없어요. 아주 단단히 고정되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품부에 보면 하단에 각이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세워둬도 넘어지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이딩 하시거나 이 바스켓 같은 거 사용하시면 탈부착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각이 안 잡혀 있고 이게 자립이 안 되면 어디 이제 계속 기대둬야 되고 이제 물건 담을 때도 계속 엎어지거나 흐트러지기 때문에 각이 잡혀 있는 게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에 2리터짜리 생수병 3개를 넣어봤는데 넉넉하게 들어가고 제품 상세기 페이지 보니까 6개까지 충분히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롤업을 하게 되면 위에까지 전부 보호가 되는 그런 제품이겠죠. 그래서 생수병 말고 다른 것도 좀 넣어봤는데 일반적인 카메라 사이드백 충분히 들어가요. 이게 넣어보니까 무슨 이게 맞춤형처럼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카메라 가방 말고도 여행용 파우치, 미디움 사이즈 정도 되는 제품들 같은 거 넣으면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덮개 같은 부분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잘 접었다 펴졌다 하기 때문에 2-in-1 제품으로 레인 커버 없이 사용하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함께 보내주신 레이포드 스템백 보면 싸구려 올 풀리는 이런 벨크로 같은 게 안 들어가고 굉장히 마감 좋은 webbing이랑 부자재가 사용되어서 되게 깔끔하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이런 스템백들 좀 싸구려 벨크로를 좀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올이 풀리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서 좀 많이 지저분해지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또 조금 특이한 점이라면 기본적으로 스템백 제품들 500ml 물통 들어가는 사이즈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생수 1리터짜리 들어갑니다. 사용해 보니까 날찐 1리터 물통도 넉넉하게 들어가고, 이제 앞에 보면 웨빙끈 넣는 부분 이런 데 보면 각도 잘 잡혀 있어서 사용이 굉장히 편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제품 좀 사용을 좀 해봤는데, 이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바구니 제품은 이 제품 받고 나서는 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적당해서 여기저기 일상생활용으로도 굉장히 좋고 라이딩용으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직 좀 장마철이라서 사용 기간이 좀 짧아서 완벽하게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짧은 실사용기로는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요. 이 장마가 끝나고 나면 자전거 캠핑도 좀 가고 캠핑 용품들은 또 얼마나 들어가는지, 내구성은 또 어떤지, 방수는 어느 정도 되는지 차근차근 좀 테스트 해볼 생각입니다. 그럼 그때 가서 다시 이 레이포드 제품 또 롱텀 리뷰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